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살짝 미치면 인생이 즐겁다 일곱 번째 이 책 읽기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백십오 페이지. 짖는 건 개나 할 일이다. 사나운 개가 으르렁 거리며 짖어댈 때 얼마나 따사롭고 아늑한 기분이 드는가? 금방이라도 물릴 것 같을 때는 얼마나 마음이 놓이는가? 사실은 그렇지 않다. 안 그런가? 누군가가 우리에게 고함을 칠 때는 어떤가? 가슴을 열고 미소를 지으며 그를 포옹하고 싶어지는가? 서로가 사랑할 수 있도록 상호 간의 해결책을 모색하게 되는가? 아니면 으르렁거리며 짖어대는 개와 비슷한 효과를 내어 도망쳐서 자신을 보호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가? 짖는 개나 고함치는 사람이나 같은 결과를 초래한다. 사람들을 쫓고 마음의 문을 닫게 하며 긴장과 불안과 공포 분위기를 조성한다. 오늘의 미친 짓은 자신이 얼마나 남들에게 짖어대는지 깨닫고 아, 그 짓을 그만두는 것이다. 남편이나 아내가 다가올 때 인상을 쓰지는 않는가? 기분이 좋지 않을 때면 아이들을 물어뜯을 듯 대하지는 않는가? 직장 동료에게 으르렁 거리지는 않는가? 그럴 땐 그들의 기분은 어떨까? 그거야 간단히 알 수 있다. 자신이 당하는 입장이라면 어떤 기분이 들까를 생각해 보면 된다. 짖는 것은 개들이나 하는 짓이다. 우리는 개가 아니다. 인간이라는 귀중한 존재며 다른 사람들도 모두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오늘은 어, 아니 내일도 모레도 그 다음 날도 느긋하게 마음먹고 사람들을 향해 짖는 일을 그만두자. 그들이 우리를 보고 짖더라도 같이 짖지는 말자. 그저 부드럽게 대해달라고 부탁하자. 우리는 그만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으니까. 이것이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그렇죠. 뭐 자기 기분이 어떻 자기 기분이 갑자기 울적해졌다고 해서 갑자기 화가 나, 화가 나서 어, 상대방한테 뜬금없이 소리 지르면 안 되겠죠. 음, 화를 낼 때는 물론 화를 내야 되겠지만. 그리고 백이십일 쪽입니다. 제목이, 소제목이 되게 재밌습니다. 미친 개는 결코 죽지 않는다. 다만 더욱더 미쳐갈 뿐이다.
종착역에 이르렀다고 생각지 말라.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다. 이 책은 물론 음, 종장에 이르렀다. 그러나 비로소 한마디 미친 개로서 제 몫을 하게 된 뒤 당신의 인생은 이제 겨우 그 첫걸음을 내디딘 것이다. 이미 느끼고 있겠지만 한번 미친 개의 피가 흐르면 그 성질은 결코 어디로 가지 않는다. 한 달, 한 달 동안 미친 짓을 했으면 평생을 미쳐서 사는 것이다. 오늘의 미친 짓은 아니 내일도 모레도 그 후의 모든 날도 마찬가지지만 일손을 늦추고 주위를 둘러보며 자기 나름의 어, 독창적인 미친 짓을 창안해 내는 것이다. 평소의 생각을 바꿔 어, 주위에 널려있는 아름다움과 지혜와 행복을 잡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 스스로 찾아내어 그대로 실행하라. 그럴 만한 상상력이 없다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천만의 말씀이다. 나 자신 이런 생각들을 해내어 이런 책까지 쓰게 될 줄은 정말 몰랐으니 말이다. 그러므로 그저 자신의 생활을 돌아보고 눈에 띄는 맨 처음 것을 붙잡으면 된다. 수평선상에 적이 나타나면 요컨대 보기 싫은 녀석이 있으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는 거다. 나의 적은 나에게 어떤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는가? 어쩌면 인내심과 연민의 정을 가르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 이상 귀중한 교훈이 어디 있으랴. 나의 적은 나의 스승이다라고 외치며 그대로 실행하라. 이것이 오늘의 미친 짓이다. 혹은 주위를 둘러보라. 피곤해 지쳤거나 배가 고프거나 어, 슬퍼하는 사람은 없는가? 식료품 보따리를 집안에 들여놓으려고 끙끙거리는 사람은 없는가? 최선을 다해 그들을 도우라. 시종일관 웃고 춤추고 낄낄거리며 하고 또 하라. 이것이 오늘의 미친 짓이다. 할 수 있다. 느긋한 마음으로 심호흡을 한 뒤 정신 집중한다. 한결 깊숙하고 부드러운 생명의 기운이 온몸을 감싸 자신을 가르치고 이끌도록 해야 한다. 이렇다 할 새로운 미친 짓이 생각나지 않을 때는 구태여 애쓸 필요 없다.
그런 때를 위해 이 책이 있는 것이니까. 책을 펼쳐 새로운 시도를 해보라. 자신의 바보 같은 점을 사랑하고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개를 모욕시키고 매사에 백 퍼센트 책임을 지자. 만사를 하늘에 맡기고 하고 싶은 일을 해보자. 짖는 일은 집어치우고 미친 개가 되어보자. 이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사실 이 책의 원 제목은요, 네, The Crazy Dog Guide to Lifetime Happiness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친 개가 주인공이에요. <laughs> 참 뭐 제가 좀 아주 오래된 책, 과거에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 책을 읽었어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이 책은 나왔지만 그림도 있는데 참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책을 따로 제가 또 복사해서 색칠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책 어, 읽는 시간이 없으시다면은 책을 읽고 싶은데 도저히 시간이 안 난다 그러시면 잠깐 이렇게 들어보시는 것도 엄청 도움이 됩니다. 그중에서 한 문장이라도 얻어가면 도움이 되는 거죠. 음, 지금의 경음악은 음, 아주 좀 신납니다. 여러분 잠깐 들어보세요. 네. 음악에 맞춰서 그냥 막춤을 추는 것도 오늘의 미친 짓입니다. 기분을 업해서 활짝 웃는 거죠. 네. 자, 그럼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음, 더 좋은 책이 다 똑같지만 <laughs> 좋은 책으로 여러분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